안녕하세요, 이목구였습니다. 자, 얘도 뭐 봄 가을용으로 출시된 자켓입니다. 예, 뭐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때에 따라서 이제 뭐 내피 입고 내피 착용하시고 뭐 AP로도 뭐 착용해도 되고요. 일반적으로 뭐 사계절용이라고 하는데 한여름엔 착용 당연히 못하죠. 지금 오늘 같은 날씨도 착용 못하고 밤에도 착용 못하고요. 일반적으로 봄 가을에 그냥 착용하고 좀 추워진다 그러면 안에 이제 뭐 여기도 지금 뭐 모델도 그렇는데 안에 뭐 내피 같은 거 착용하고 외피 이제 뭐 아주 추워지는 혹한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뭐 집어넣어야죠. 다음 이제 봄 되면 또 착용할 수 있고. 이런 의류들이 오히려 지금 여름이 너무 지금 덥다 보니까 생각 안 하시는데 오히려 지금 1년 중에 착용하는 빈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또 3, 4월 달, 뭐 5월 달 어느 순간에 또 이제 여름 오면은 또 집어넣다가 또 지금 9월 달 어느 순간에 이제 기온 내려가면 노지로 갔다가 10월, 11월, 12월 달 뭐 어느 순간 또 갑자기 이제 추워지면은 또 이제 또 들어가고 1년 중 이제 뭐 절반 가까이 착용합니다. 예. 따로 뭐 설명드릴 거 없이 형님분들, 동생분들이랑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뭐 발수 기능에다 방풍 뭐 이런 건 이제 가을 들어가면 이제 다 모든 들어가는 모든 기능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스트레치, 우분, 방풍 효과, 활동성, 뭐 알파인 핸드 포켓, 수납 공간 확대, 일체형 후드. 후드 같은 경우는 일체형 후드인데 이거는 뭐 분리가 가능한 걸 오히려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고 일체형으로 된 것도 선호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건 주관적이라서 제가 개인마다 주관적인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일체형이라 해서 제가 무조건 좋다, 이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여기 설명대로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몽벨 하면은 뭐 일본 브랜드이긴 한데 뭐 지금 뭐 상품 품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앞에 여기 지금 최저가 사이트고 여기 상품평 있으니까 뭐 상품평 여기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상세 만듦새는 놀랍고 뭐 보통입니다. 뭐 보통입니다. 보통입니다. 상품과 모두 만족합니다. 보통입니다. 배송 보통입니다. 적극추천 배송이 빠릅니다. 뭐 개개인마다 뭐 이래요. 아주 마음에 들어져요. 제 개인적으로는 몽벨 많이는 없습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는 많이는 없어요. 왜 많이 없냐면은 뭐 할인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저는 할인을 <laughs> 많이 한 아웃도어일수록, 땡처리 많이 한 아웃도어일수록 제가 가지고 있는 옷장이라든지 쌓아놓은 택도 뜯지 않은 거, 그리고 제가 착용했던 거에 많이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꼭 구입하고자 하는 거는 뭐 구입을 했습니다. 네. 근데 몽벨은 뭐 그다지 이렇게 뭐 품질에 대해서는 뭐 따질 거 없는데, 뭐 핵폭탄급, 뭐 폭탄급 세일을 안 했었는데, 지금 이 모델은 뭐 폭탄급으로 들어갔습니다.
얘도 출시 가격 뭐 20만원대 들어가는, 네, 기능성, 당연히 뭐 기능성 등산 자켓이고요. 여기 보시면 색상이 뭐 레드 블랙인데, 블랙 레드, 뭐 레드는 조금 배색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레드만 지금 남아있고 31,080원, 195, 100, 105, 110 수량 모두 다 넉넉합니다. 수량 뭐 105, 95개, 110, 41개, 100, 41개 넉넉하고요. 몽벨, 일반적으로 몽벨 자켓이라고 치보면 지금 3만원대 나오는 자켓이 없어요. 얘도 지금 똑같이 뭐 6만짜리 하나 낀 게 있긴 하지만은 그냥 이 자켓 말고 몽벨 자켓이라 쳐보시면은 할인을 별로 좀 안 하는 브랜드입니다. 몽벨도 지금 몽벨 콜린 자켓이라 치면 되고, 몽벨 콜린 자켓, 몽벨 콜린 자켓, 자, 몽벨 콜린 자켓, 몽벨 콜린 자켓이라고만 간단하게 몽벨 콜린 자켓이라고만 치시면 되고, 앞에 보시면은 3만원 중반대가 주로 많죠. 뭐 최저가 38,000원이라고 돼 있고 35,000원, 뭐 똑같은 사진인데 37,000원, 뭐 다양합니다. 그냥 여기 네이버 가격 비교 보기 해가지고 쭉 내리시면 되고요. 낮은 가격순으로, 낮은 가격순, 낮은 가격순 그냥 클릭해가지고 쭉 내려버리시면은 옥션 지마켓에서 그냥 31,000원, 31,870원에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 사이즈 뭐 95, 100, 105, 110 다 있고요. 지금 31,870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뭐 하프클럽이나 패션플러스 이런 데는 아예 지금 최저가에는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아예 지금 여기는 뭐 지금 가격이 지금 9만원대까지 올라가는데, 저 뭐 예전 거고 지금 현재 제철이 왔고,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유용하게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요즘 7시면은 벌써 어둠이 집니다. 좋은 밤 되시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